인사이트 박다솔 기자. 배우 김영광이 자취 13년차 싱글 라이프를 공개한다. 11일 오후 방송되는 에는 김영광이 첫 출연한다. 앞서 공개된 예고편에서 김영광은 잔뜩 흐트러진 까치집 머리로 등장해 인간미를 가득 뽐냈다. 그는 일어나자마자 소파에 앉아 초점 없는 눈으로 멍을 때려 웃음을 자아냈다. 김영광은 썰지도 않은 통오이를 씹어먹으며 폭풍 먹방을 선보이기도 했다. 또 그는 요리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내며 남다른 요리 철학을 밝힐 예정이다. 김영광의 의견에 따르면 멋있는 장비가 맛을 극대화한다는 것. 전문가를 연상케 하는 장비를 장착한 그는 직접 한우를 손질하며 개인 정육점을 방불케 하는 풍경을 자아냈다. 이후 그는 조카를 위해 풍선 인형 옷과 두건을 착용한 채 특별한 인형쇼를 펼쳐 조카 바보임을 입증했다. 한편 김영광이 출연하는 는 오늘 오후 11시 10분에 방송된다.